저희 서재에 잘 오셨습니다. 제 이름은 저녹입니다. 여러분, 갭모에라는 말 아시나요? 갭모에의 사전적 정의는 평소에 보여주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에서 발생하는 매력 포인트 또는 의외성에서 다가오는 호감도 상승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저는 이 친구를 만나고서야 비로소 갭모에를 이해해버렸습니다. 장송의 프리렌. 작년 추석 연휴, 그러니까 육 일 연속 휴일이었던 미친 연휴, 그때 저는 이 만화와 만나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판교 사는 씹덕 하나가 고향에 내려와 명절을 보낸 후 밤이슬도 피하고 오랜만에 얼굴도 볼 겸 제 방에 놀러오더니 장송의 프리렌을 틀어준 적이 있습니다. 사실 처음 봤을 때 웬 빵떡 같은 하얀색 캐릭터가 꼴에 엘프라고 세상 쿨한 척은 혼자 다 하고 사람들 보고 빨리 죽네 대머리네 등등 무표정으로 심한 말을 해서 크게 관심이 가진 않았습니다. 판교 씹덕은 영업에 실패한 거죠. 씹덕이 판교로 돌아간 이후 라프텔에 로그인이 계속 유지되고 있길래 뭐라도 좀 훔쳐볼까 싶어서 페이지를 뒤적이는데, 아니 그 만화가 일 등이더라고요. 아, 내 안목 다 뒤졌다, 큰일 났다 싶어서 냅다 다시 일 화부터 사 화까지 정주행을 했습니다. 아니 다시 보니 주인공이 쿨한 척하는 건 맞는데 어딘가 아침에 못 일어난다던가 mimic에 반드시 걸린다던가 하는 허술한 부분도 있고, 빵떡 같던 모습도 보다 보니 이게 뇌이징이 됐는지 귀엽게 느껴져서 일단 만화책을 십 권까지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판교 씹덕이 에이지에프인가? 뭐 거기 가서 저에게 한정판 프리렌 구 권을 사다 주는 등 적극적으로 영업 행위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 권을 두 권 가지고 있죠. 판교 씹덕이 저에게 스텔스 오가닉 마케팅을 조진 것이죠. 성공했고요. 아무튼 이번에는 이렇게 매력적인 캐릭터 프리렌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저번의 경험을 살려서 이번엔 큼지막하게 그리고 불투명한 필라멘트를 사용했습니다. 이번에는 표면도 깨끗하고 출력물들이 다 마음에 드는데요. 특히 스태프가 마음에 드네요. 색칠을 하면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한 이 화 정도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알게 된 점이 있는데, 공정 중 가장 긴 시간을 필요로 하는 이 필라멘트 제거 작업은 별로 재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과정을 궁금해하실 분이 계실 것 같기도 해서 잘라내지는 않고 최대한 빠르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귀가 커서 귀이개는 따로 필요 없겠어. 음. 이 까만색 필라멘트는 기분 탓인지 평소랑 다르게 조금 묵직하네요. 필라멘트 색깔별로 무게 차이가 조금 있나 봅니다. 이번에는 처음으로 피규어의 손에 장비를 쥐어줄 예정입니다. 프리렌 하면 역시 스태프 아니겠어요? 이런 식으로 손에 스태프가 들어갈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아, 뭐 늘상 있는 일이니까 이제 익숙해졌습니다. 오히려 안 부서졌으면 서운함을 느꼈을 겁니다. 만능 해결사 선에서 해결 가능한 문제입니다. 해결됐죠? 음, 좋아. 들어가 있도록. 다시 큼직큼직한 조각들을 서포트해서 분리해주는 일련의 과정을 거치겠습니다. 확실히 부품이 크니까 떼어내기가 편하네요. 그리고 이 장면은 캬, 정말 깔끔하고 시원하게 분리된 것 같지 않습니까?
저 윤기 나는 치마를 좀 보십시오. 정리도 조금만 해주면 끝입니다. 아, 뭐 늘상 있는 일이니까 이제 익숙해졌습니다. 오히려 딱 맞게 들어갔으면 서운함을 느꼈을 겁니다. 늘 그렇다시피 깎고 다듬고 펴바르면 이것 또한 만능 해결사 선에서 해결 가능한 간단한 문제입니다. 짜잘한 거미줄이나 서포트 쪼가리들을 제거해 주겠습니다. 나름대로 괜찮게 뽑힌 출력물이니 신경 써서 정리해 주겠습니다. 신발은 이런 식으로 종아리에 붙일 예정입니다. 이렇게 만들면 이음새 부분도 가려지기 때문에 더 자연스러운 다리를 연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게 또 만들 땐 몰랐는데 결과물을 보니까 신발이 조금 크네. 그래도 뭐 신겨보면 그림이 나쁘진 않죠? 이만하면 뭐 됐다고 생각하려고요. 제 마음속 프리렌은 무릎까지 오는 부츠를 신고 있습니다. 깎고 다듬고 펴바를 시간입니다. 저는 아직 초보라 이런 이음새 부분에 아귀가 잘 안 맞더라고요. 새로운 방법을 좀 강구해 봐야 되겠습니다. 이번 작품은 손을 신경 써야 합니다. 처음으로 뭔가를 쥐고 있는 모습으로 설계했기 때문에 손이 맡은 업무가 꽤나 막중하죠. 음, 주어진 역할을 성실히 수행해내는 왼손과 오른손의 모습입니다. 맡은 업무를 성실히 수행하는 너희들의 모습을 보니 내 기분이 아주 좋구나. 너희는 다음 달부터 대리로 승진이다. 급여는 동결이니 그리 알도록 해라. 자, 다시 시간이 멈춘 열한 시 이십오 분의 공원입니다. 영상을 만들고 있는 지금은 절기상 입춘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날씨가 안 풀린 것 같은데 저 때는 그냥 쌩 겨울이었습니다. 하얀색 서페이서의 첫 개시날이기도 했지요. 저번 영상에서 이 장소에 왔을 때 뭐 시계가 열두 시다, 작동하는 기계가 아니다 등등 이런저런 이야기를 담았었는데요. 그걸 본 친구놈이 서페이서질을 할 때 할 말이 없냐고 물어봤습니다. 아니죠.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어요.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많은 설명이 필요한 행위인지, 또 절차 하나하나에 얼마나 많은 정성이 들어가는데 할 말이 없어서 대충 아무 말이나 막 하는 것 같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제가 또 성실근면 하나로 밥 벌어먹고 살고 있는데, 예? 그렇게 영상을 대충 만들어서 올리면 저를 구독해준 네 분의 구독자분들께서 실망하실 거 아닙니까? 예? 절대 할 말이 없는 게 아닙니다. 이게 네, 서페이서 칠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알맞게 색칠만 해주면 되겠군요. 한정판 일러스트를 좀 참고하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몇 분 전에 검은색 필라멘트가 매끈매끈하니 뭐 어쩌고 뭐 이러지 않았나요? 이 검은 바탕에 흰색 서페이서를 뿌리니까 필라멘트 색깔이 다 비치네요. 생각했던 것만큼 물감이 잘 발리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 뭔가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었던 걸로. 결국 이전과 마찬가지로 바르고 말리고 다시 바르는 과정을 반복하겠습니다. 프리렌의 옷은 대부분 흰색으로 칠했습니다. 색깔을 따로 만들어낼 필요가 없어서 편하네요. 머리카락은 옷보다 조금 어둡게, 회색보다 많이 밝게 칠해주겠습니다. 프리렌의 머리카락은 옷이랑은 확실하게 구분이 되는 색깔이면서 묘하게 통일감을 주는 분위기를 내는 것 같습니다. 귀걸이는 작으니까 도료통에 담갔다 빼겠습니다. 인쇄의 편의를 위해 잘라둔 머리카락도 이렇게 잘 붙여주고요.
다시 한번 한정판 일러스트를 참고해서 옷 끝부분에 노란색 포인트를 조색해 봅시다. 여러가지 색깔이 섞였고 그 비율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 지금 만들어진 색으로 모든 포인트를 한 번에 색칠해야 됩니다. 적당히 소매 부분과 망토 끝부분에 포인트를 넣어주겠습니다. 흰색 바탕에 노란색으로 포인트만 줬는데 그래도 얼추 프리렌 느낌이 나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음... 주관적으로는 말이죠. 이제 피부색을 칠해봅시다. 옷과 머리카락이 하얀색 계통인 만큼 어느정도 피부톤을 밝게 칠하겠습니다. 한 육 대 사 정도? 부츠는 조색을 따로 하지 않고 황토색 물감을 그대로 칠했습니다. 스태프는 이게 아무리 봐도 일러스트에서 신발이랑 색깔이 비슷한 것 같아서 똑같이 황토색으로 칠해줬습니다. 어차피 가운데에 빨간색이 칠해지면 또 색다른 느낌이 날 겁니다. 프리렌의 바지에 대해서 판교 씹덕과 약간의 논쟁이 있었는데요. 스타킹이냐 얇은 바지냐를 두고 의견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구글에 프리렌 바지를 검색해서 레퍼런스를 참고한 결과 바지는 확실히 아닌 것 같지만 스타킹이라기엔 좀 두께감이 있는 것 같다는 결론을 도출했습니다. 타이즈라고 생각하고 제작을 해봤습니다. 스태프의 자루 부분과 가운데 정체 모를 빨간색 장식을 칠하는 중입니다. 음, 역시 마음에 들어. 프리렌은 얇은 가로줄 상의에 통이 큰 가디건 같은 것을 입고 있고 짧은 망토 같은 걸 두르고 있습니다. 쇄골 부분까지는 맨살이니까 잊지 말고 표현해주겠습니다. 귀걸이를 해결사로 귀에다가 붙여주고 음, 지금까진 좋아요. 대망의 얼굴입니다. 여러분, 영상을 올리게 되면 유튜브가 영상을 분석해주는 거 아시나요? 분석해주는 자료 중에서 시청자 최다 유출 부분이란 게 있습니다. 저의 첫 번째 영상이 이제 조회수가 백이 조금 넘는데 시청자분들 중에 팔십 퍼센트가 얼굴 만드는 부분에서 영상 시청을 포기하셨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못 봐주겠다를 수치화하면 대충 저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요? 근데 그걸 통계 자료로 이렇게 딱 보여주니까 이 뭔가 뭔가 수치스럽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하다 보면 늘지 않겠습니까? 우직하게 신념을 지켜나갑시다. 도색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었으니 각 파츠들을 조립해주겠습니다. 표면적이 넓고 이음새가 가려주니까 아주 보기 좋네요. 다음에 저는 더욱더 강해져 있을 겁니다. 상체도 붙여주고 망토도 붙여주겠습니다. 피규어를 만들어 보니까 안 보이는 부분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접합 부분에 낙서를 하고 붙여도 안 보이면 장땡이에요. 스태프의 빨간 천도 이렇게 표현해주고 마무리 도색을 적당히 칠해줍시다. 자, 무기를 들어라 프리렌. 완성입니다. 비행 마법을 쓰고 있는 걸 만들었더니 바닥에 놓을 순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벽에다가 걸어뒀습니다.
벽에 걸 때 이천 원짜리 다이소 지시를 사용했습니다. 저녹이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건 어? 십이월 달에 달력을 갖다가 지금 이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오일인데 십이월 달 이십삼 년도 십이월 달 달력을 갖다가 이거 왜 나한테 그런 거 해야 되지? 그리고 내가 분명히 어? 이거 어? 만 사천사백 원 내가 분명히 선물 사오라고 이만 원을 줬는데 내 오천육백 원은 뭐 통관 비용이냐?